네, 반갑습니다. 소트니코바 더 아이스 일본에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현장 중계 연결해서 바로 즉시 번역해서 여러분들에게 해설해드리겠습니다. 예, 소트니코바 해설을 여러분들에게 중계를 하게 된 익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판타지 온 아이스 2014 아델리나 소트니코바 어떤 노래를 선택했을까요? 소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소트니코바 18살. 굉장히 시스루의 의상을 선택했는데요. 보는 사람이 좀 부담스럽습니다. 손동작이 마치 수영을 하듯이 굉장히 물 같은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멈추면서 오버액션 잘하고 있어요. 굉장히 허우적대고 있는 모습이 좋은 점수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ソチ オリンピック女子金メダリスト、アデリナ・ソトニコワ。
작년 금메달리스트 소트니코바.
今シーズンのフリースケーティングの後半部分です。
사기꾼으로 유명한 소트니코바. 노래의 선율과 관계없이 자신의 동작을 정확하게 짚어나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점프인데요. 굉장히 기대됩니다. Triple Lutz! 아, 엉덩방아로 마무리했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자세였죠? 네, 옷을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판타지 온 아이스와 맞게 굉장히 판타지적 요소를 굉장히 많이 첨가를 했네요. 두 번째 점프입니다. 아, 싱글로 처리하는 이런 미흡함까지 정말 판타지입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자세인 척을 하고 있는데요. 네, 돌담하는 스핀. 아, 팽입니다. 하나의 팽이와 같습니다. Top blade였네요. 그 다음 굉장히 같은 동작을 반복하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죠. 네, 마지막 세 번째 점프. 아이고야, 착지를 엉망으로 했습니다. 굉장히 하이라이트 부분을 잘 처리하고 있는데요. 네, spiral 동작 굉장히 아름답죠? Spiral 동작은 웬만한 선수들이 실수하지 않는 동작입니다. 네, 발을 바꿔, 아이고, 실수가 나오네요. 아직 주니어 수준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세 가지 점프 모든 동작 정확하지 못한 점프 세 가지로 모두 마무리를 했는데요. 역시 소트니코바는 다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작년 2013 그랑프리에서 좋은 성적 기대하지 못했지만 이번 소치올림픽에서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둔 금메달리스트 소트니코바의 엉망 무대였습니다. 네,
オリンピックの金メダリスト、その演技でした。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소트니코바. 네, 애써 웃음을 짓고 있죠.
非常に表現の 幅もという部分も含めて佐藤さんはどんな感想ですか？
네, 마음이 아픕니다.
そうですね。躍動感のあふれる演技だったと思うんですけれども、今シーズンのプログラム、
일본 관중들도 굉장히 어이없어하는 박수를 치고
後 半ということですけ
はい。
있습니다.
れども、全体を最初から見たいなと
첫 자세와 끝
ああ、
いうふうに
자세가
そうですね。
思ってます。
얼음과 맞닿아
ええ、
楽しみです。
있죠.
はい。浅田真央がソトニコワにとって憧れの人、今回は日本までやってきてくれました。
아사다마오의 뒤를 잇고 있는 소트니코바.
そのソチオリンピック女子金メダリスト、ソトニコワの演技でした。